반갑습니다. 딱가이드입니다. 발리 삼 분 만에 알려드립니다. 발리는 이것만 보면 끝입니다. 발리는 우리나라에서 약 일곱 시간 떨어진 제주도 세 배 이상 되는 인도네시아 섬이에요. 시차는 발리가 한국보다 한 시간 느립니다. 먹거리, 볼거리, 쉴거리, 즐길거리가 다 되는 몇 안 되는 동남아 지역입니다. 발리 하면 일단 여섯 개 지역은 암기하고 가시면 됩니다. 꾸따, 스미냑, 짱구, 우붓, 짐바란, 누사두아입니다. 꾸따는 전통 시내로 구시가지로 보시면 돼요. 물가가 비교적 저렴하고 공항과 거리가 가까워 밤 늦게 도착하는 항공 특성상 첫날 일 박은 꾸따에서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페어필드 메리엇이나 트라이브, 알로프트 등 가성비 좋은 숙소가 있고, 처음 서핑을 시작하고 싶은 분이라면 초보자들도 즐길 수 있는 파도와 많은 서핑 스쿨이 있는 꾸따를 추천드립니다. 스미냑은 우리나라 청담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더블유발리, 더 아말라 등 럭셔리 풀 빌라부터 다양한 가격대의 리조트들이 많고 유명한 쿠테타, 모자이크, 포테이토 비치클럽이 있는 곳입니다. 고급 스파와 쇼핑할 곳들도 많은 곳이에요. 다만 편집샵처럼 꾸며놓고 명품을 파는 곳이 있는데 가격이 싸다? 그거 가품이에요. 우리 와이프 진짜 들떠가지고 살려는 거 제가 끌고 나왔습니다. 스미냑도 요즘 뜨는 지역이 아니기 때문에 숙소 선택하실 때 최근 후기 등을 통해서 꼼꼼하게 확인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짱구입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그 짱구와 이름 똑같은 거 맞아요. 짱구는 일단 못 말려요. 짱구는 일단 코로나 이후에 뜬 지역으로 우리나라 힙지로라고 보시면 됩니다. 핀스 비치클럽이 여기 있어요. 유명한 곳이죠. 스미냑에서 가까운 지역은 비치클럽과 리조트들이 많고 위쪽의 짱구 지역은 조용히 휴식을 즐기기에 좋은 곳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즘 뜨는 지역이라서 물가가 조금 비싸다는 느낌은 있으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러브 앵커 마켓이 가볼만한데 라탄으로 만들어진 소품들이 한국보다 저렴해요. 관광객에게는 높게 부르니 흥정은 필수입니다. 참고로 옷들은 한국 브랜드랑 비슷한 금액이에요. 우붓은 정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연을 살린 숙소가 많은 곳이에요. 포시즌, 파드마, 피타마, 삼사라, 켈란 등 특색 있는 숙소가 많아요. 아윤강 래프팅, 트레킹, 발리 스윙 등 즐길 거리를 찾는 여행객들에게 추천하는 지역입니다. 거리가 좁아서 이렇게 걸어다니면서 여기저기 둘러보기 너무 좋아요. 가급적 산책은 아침 일찍 하시는 걸 강추합니다. 오전 열한 시만 되어도 너무 더워요. 짐바란은 짐바란 seafood가 유명한 곳으로 럭셔리한 리조트, 프라이빗한 풀 빌라가 많은 지역입니다. 호캉스 하러 가시는 분들은 이곳으로 가시면 됩니다. 신혼여행객들의 리조트 성지인 아야나 리조트가 여기 있어요. 그 외 포시즌과 비바라도 추천합니다. 누사두아는 가족여행을 하시는 분께 추천합니다. 키즈 클럽이 잘 갖춰져 있어요. 누사두아는 발리 동남쪽에 관광 목적을 위해 만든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휴양지의 정석을 보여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프라이빗 비치가 있고 다양한 부대시설을 즐기며 쉴 곳이 필요하다면 누사두아예요. 물리아 리조트 여기 있습니다. 소피텔, 캠핀스키, 더 발레까지 함께 추천드립니다. 발리 여행을 가실 때에는 앞에 소개해드렸던 것처럼 목적에 맞게 이 박 삼 박 등으로 나눠서 숙소를 정해야 잘 즐기고 오신다는 거 딱기억하세요.
이상 여행가족부 딱가이드였습니다.